왁싱 후 피부가 자극받는 경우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매번 미용실에 가는 것도 비용이 부담스럽고 집에서 관리하려니 결과가 항상 아쉽죠. 왁스가 제대로 녹지 않으면 피부 트러블로 이어지기도 하니 참으로 스트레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효과적인 솔루션이 필요하겠죠. 프로왁스100 왁싱 1구 워머기는 사용자가 기대하는 모든 기능을 갖췄습니다. 적정 온도를 유지하여 왁스가 균일하게 녹아 적용 후에는 자연스러운 결과를 제공합니다. 설정이 간단하고 온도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왁스를 사용할 때마다 기다리는 시간이 줄어들어 여유롭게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빠른 시간 안에 원하는 부위의 왁싱이 가능해 더 이상 미용실로의 번거로운 출장 필요 없습니다. 이미 268개의 리뷰가 쌓인 이 제품은 평균 별점 4.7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부드러운 녹음과 편리한 사용법을 칭찬하더군요. 여러 후기에서 정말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았으며 대다수 재구매 의사를 보였습니다. 믿을 수 있는 품질로 잘 알려져 있는 제품이에요. 왁싱할 때마다 고생하셨다면 이제는 프로왁스100으로 바꿔보는 게 어떨까요? 왁스 워머 하나로 집에서도 손쉽게 미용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